자, 이제 교과서 본문 분석 들어가는데 비상 홍민표 교과서 1과입니다. 이전에 문법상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문법상 반드시 제대로 공부하시고 요걸 들으셔야 되고 여타 다른 교과서에 비해서 이제 비상교과서 1과가 좀 어려워요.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제 짜글짜글한 문법사항들이 여기저기 막 들어가 있어가지고 할 게 좀 많아요. 그래서 1과지만 나쁘지 마시고 공부를 충실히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그 진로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보통 1과가 그렇듯이 뭐 동아리라든가 아니면 뭐 진로라든가 학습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거의 1과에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진로에 관한 얘기고요. 자, start off on the right foot 이라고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Start off 뭐 시작하다죠. On the right foot. On the right foot 하면 뭐 제대로, 적당하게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제대로 시작하는 것 정도. 자, 호민이라는 아이가 얘기를 합니다. 진호 invited me to his magic show the other day. 진호가 자, invite A to B죠. A를 B에 초대하다. 진호가 초대했습니다. Me, 나를 to 어디로? 그의 어떤 마술쇼로 초대를 했죠. The other day 하면 요 전날. 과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요 전날에 진호가 나를 그의 마법쇼로 이렇게 마술쇼로 초대를 했습니다. He performed wonderful card tricks in front of a huge audience. 그는 진호겠죠. 진호가 perform하면 이제 공연하다, 수행하다. 공연했는데 뭘 공연했냐? Wonderful, 훌륭한 card trick. 카드는 카드고 트릭이라는 게 이제 뭐 솜씨, 뭐 기술 이런 정도의 뜻이 되겠죠. 그래서 카드로 하는 마술을 얘기하는 거죠. 카드 마술을 이제 공연해 줬단 말이야. In front of 뭐뭐의 앞에서 a huge 하면 원래는 거대한인데 뭐 많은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많은 audience 관중들 앞에서 훌륭한 카드 마술을 공연해 주었습니다. 라고 해서 별거가 없었죠. 그 다음에 audience는 앞에 많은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지만 audience는 이제 셀 수가 없기 때문에 절대로 복수 형태를 쓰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요. 자, 그래서 이제 친구가 하는 마술쇼에 갔는데 I am envious of him as he has a plan for his future dream of becoming a professional magician. 자, 나는 be envious of죠. 누구누구를 부러워하다. Envious만 쓰면 형용사로서 부러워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부러워했어. 누구를? Him, 그를, 진호를 부러워했단 말이야. 접속사 as입니다. 접속사 as는 뭐뭐이기 때문에.
뭐이기 때문에 그가 부러웠냐면 그가 has a plan, 계획을 가지고 있대요. For 뭐에 대한 계획? 그의 미래의 꿈인데 여기에 나와 있는 of가 동격의 of라고 했었죠. 그래서 of하고 ing 들어가서 뭐뭐라는 꿈입니다. 그래서 becoming 되는데 뭐가 돼? professional, 전문적인 이런 마술사, 전문적인 마술사가 된다라는 그의 미래의 꿈을 그가 가지고 있어서 그가 부러웠다. 그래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구체적인 꿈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저자가 호민이가 굉장히 부러웠다 이런 얘기겠죠. 다음이요. 자, he watches magic performance shows almost every day and keeps practicing magic tricks until he can perform them perfectly. 자, 그는 진호는 watches 동사죠. 봅니다. 3인칭 단수형. 마술 퍼포먼스 공연, 마술 공연을 봐요. 마술 공연 쇼를 매일 봐요. Almost는 거의, every day 거의 매일 마술 공연을 보고 and 등위 접속사 들어가고 여기에 역시 keeps에 s가 붙었죠. 이 두 개가 이제 병렬 구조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practice 연습한다. 자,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다. 얘 같은 경우에는 continue. Continue는 뒤에 to랑 ing랑 다 쓸 수 있죠. 그래서 continue to, continue to ing랑 바꿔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practice 연습하랍니다. 계속해서 연습해요. 마술 기술을 연습한단 말이야. until 뭐뭐 할 때까지 그가 can 할 수 있는데 perform 공연에 them 그것들을. 여기 나와 있는 them이라는 건 여기 나와 있는 magic tricks입니다. 이 magic tricks들을 마법의 마술의 이제 기술들을 완벽하게 공연할 수 있을 때까지 그걸 연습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명확한 꿈이 있으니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구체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친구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자, he has set his mind on studying psychology in college, as magic basically deals with people's minds. 그는 has set, 자, set his mind on ing 한 덩어리입니다. 뭐뭐 하기로 결정 혹은 결심하다. 같은 게 decide to죠. Decide to 혹은 make decision to 이런 정도 바꿨을 수 있죠. 혹은 뭐 make up one's mind to 이런 정도 다 결심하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set은 과거분사입니다. has pp니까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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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이니까 이제 과거분사에서 현재 완료가 된 거죠. 그래서 그는 결심해 왔어. 뭐 하기로? 공부하기로. Psychology, 심리학을. In college, 대학에서 심리학을 공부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As는 뭐뭐이기 때문에 역시 뭐뭐이기 때문에 뭐이기 때문이냐? 이 마술이라는 게 basically 기본적으로 deals with, deal with 뭐뭐를 다루다.
뭘 다루냐? 사람들의 마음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심리학을 전공하기로 했단 말이야. 아주 구체적이죠. 자, I wish I had a plan for my future. 자, 요게 이제 문법상에 하나 들어갔는데, 자, I wish I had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주목하실 건 여기 잠깐 보면 주어 I wish 다음에 접속사 that 생략되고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 이렇게 나온 경우가 있고, 자, I wish 들어가고 접속사 that 생략되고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had pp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가정법의 한 부분입니다. 가정법의 한 부분인데 만약에 주어 wish 다음에 주어에 나오고 동사의 과거 형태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건 뭘 나타내는 거냐면 현재에 이루지 못한 소망, 현재의 소망을 나타내고, 자, 만약에 주어 wish 다음에 that 들어가고 주어 had pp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 had pp를 쓰면 과거에 대한 소망, 과거에 이루지 못했었던 소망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동사의 과거를 쓸 거냐 had pp를 쓸 거냐 이건 주의하셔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동사의 과거 형태를 썼기 때문에 이거 현재의 소망이야. 현재 소망 아시겠죠? 과거 형태를 썼다라고 해서 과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나는 소망합니다. 바랍니다. 내가 가지기를, 지금이야 지금. Plan for my future. 나의 미래를 위한 계획을 지금 가지기를 지금 소망합니다. 라는 거죠. 아시겠죠? 과거 형태를 썼지만 과거 얘기가 아니라 현재 얘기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이요. 자, 이제 은서라는 애입니다. 자, why don't you visit the Career Development Office? 이제 은서라는 애가 이제 호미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why don't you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게 어떠냐? Visit 방문하는 게 어떠냐? Career Development Office 직업 개발 오피스라고 했는데 이걸 우리말로 이제 센터 정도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직업 개발 센터에 방문하는 게 어떠냐? 너 아무것도 모르겠으면 직업 개발 센터에 한번 방문해봐라. 얘기하는 거죠. You can get some important information from the office. 너는 can get 얻을 수 있는데 몇몇 important 중요한 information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래요. From the office 그 직업센터에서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래. Here's what I received from them. Here's 여기에 뭐뭐가 있다. 자, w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뭐뭐 하는 것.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what이 나오면 앞에 명사, 선행사가 없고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는데 주어 다음에 receive 타동사인데 지금 목적어가 빠져있죠? 불완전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 없고 뒤에 앞에 명사가 없는 구조. 해석은 뭐뭐 하는 것. 그래서 그들, 여기 나와 있는 그들이라는 건 이 Career Development Center, 커리어 그러니까 직업 개발 센터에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직업 개발 센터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내가 받은 것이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거기 갔는데 이러이러한 것들을 얻었다. 그러니까 너도 한번 가봐라 라고 이제 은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이요.
자, career troubleshooter. 자, 직업. Troubleshooter라는 게 이제 그 고민을 없애주는 거, 문제를 없애주는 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직업을 이제 고민해주는 사람, 고민해주는 것, 아, 고민을 없애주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자, assess라는 표현 나옵니다. Assess라는 게 이제 평가하다라는 뜻이야. Yourself, 너 자신을 평가하라. 자, to make the right career choice, you have to learn about yourself first. 자, to 뭐뭐 하기 위하여. Make 만들어, right 올바른 직업 선택을 만들기 위해서 너는 have to 해야 되는데 learn 알아야 된대요. learn 뭐 배우다라는 뜻도 있지만 알다. About 뭐에 대해서? Yourself 너 자신에 대해서 우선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업 선택의 첫 번째는 뭐다? 너 자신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다음이요. 자, your values, interests, and personality will make some careers more suitable for you and others less appropriate. 자, 당신의 value 하면 이제 가치 혹은 가치관, interest 흥미, 그 다음에 personality 성격, 이러한 것들이 will make 만들 건데 some careers 몇몇 직업들을 more suitable for you. 자, 요까지가 주어, 요게 동사, 그다음에 요게 목적어, 요게 목적 보어예요. 그래서 make 들어갔으니까 목적어를 목적 보어로 만들다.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만들다. 그래서 너의 가치관과 흥미와 성격이 만들어 몇몇 직업들을 더욱더 suitable, suitable 하면 적합한, for 누구누구에게, 너에게 몇몇 직업들을 더욱더 적합하게 만들어줄 거래요. 그러니까 어떤 성격, 가치관에 따라서 적합한 직업들이 있을 거 아니냐고. 그죠? And 그리고 others, others라는 건 other careers야. 다른 직업들, 다른 직업들을 요게 또 목적어고 그 다음에 less appropriate 요거는 역시 목적 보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직업들을 less는 덜, 덜 뭐뭐한, 덜 appropriate 하면 적절한이라는 뜻입니다. 혹은 적합한. 그래서 문장이 좀 기니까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너의 가치관과 흥미와 그 다음에 성격은 만들 겁니다. 몇몇 직업들을 너에게 더욱더 적합하게 만들어줄 거고 그리고 다른 직업들을 덜 적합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래서 너의 가치관, 흥미, 성격에 따라서 적절한 직업이 있고 안 적절한 직업이 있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You can use self-assessment test, often called career test, to better understand yourself.
너는 can 할 수 있어. use 사용할 수 있어. Self assessment test. 자, 그 다음에 assessment 평가 테스트야. 그래서 자기 평가 테스트라는 것을 이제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often called career test라는 게 앞에 나와 있는 얘를 꾸며준다고 보시면 돼요. 수동 분사구문인데 종종 자주 called 불리워져 뭐라고? 직업 테스트. 자주 직업 테스트라고 불리워지는 이러한 자기 평가 테스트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이 뒤에 to는 역시 뭐뭐 하기 위하여. 뭐 하기 위하여? Better 부사입니다. 더 잘 understand yourself. 너 자신을 이해하기 위하여. 그래서 이제 스스로를 이제 더 잘 알기 위해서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봐라. 테스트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요. 자, free career test are available at our office. Free라는 게 무료입니다. 무료 직업 테스트가 are available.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한데 우리 사무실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If the career test results are not clear and don't solve the problem, don't give up. If 만약에 직업 테스트의 results 결과가 are not clear, clear 분명한, 명확한, 분명하지 않다면 그리고 don't solve 풀어주지 못해요. The problem 문제를 풀어주지 못한다면 그래도 don't give up 포기하다죠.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직업이 뭐가 적합한지를 알기 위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테스트 결과가 안 좋아요. 혹은 뭔가 명확하게 안 나와. 그래도 뭐 하지 말라고? 포기하지 말래요. A hobby you really enjoy can be an important part of choosing a career. Hobby, 취미죠. You really enjoy까지가 앞에 나와 있는 hobby를 꾸며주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네가 정말로 즐기는 취미가 can be 될 수 있는데 뭐가 될 수 있냐? Important 중요한 부분 of choosing a career 직업을 선택하는 것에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테스트를 했는데도 안 돼? 아, 그럼 너 취미 있잖아. 취미가 너의 직업과 연관될 수도 있다 정도의 얘기죠. 자, five steps to make a career choice. 다섯 스텝이라는 게 단계. To make a career choice. 직업 선택. 직업 선택을 만든 다섯 개의 단계. Step 1. Take a career test. 직업 테스트를 받아라. Step 2. Make a list of job. 직업의 목록을 만들어라. Step 3. Get information about the job. 그 직업들에 대한 정보를 얻어라. Step 4. Narrow down the list. 자, narrow down 하면 무엇 무엇을 좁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목록을 좁혀나가라. Step 5. 다섯 단계. Learn more about the jobs. 그 직업에 대해 더 많이 알아라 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나오는 이 글이 있는데 그 글에서 그 글의 어떤 부분이 이 각 단계 1, 2, 3, 4, 5단계에 어디에 속하는지를 좀 맞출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이요.
자, explore and narrow down your opinion. 자, explore 탐험하다, 탐구하다. 자, 탐구하고 아까 얘기했죠? narrow down 뭐뭐를 좁히다. Your option 너의 선택, option 너의 선택을 좁혀라. 그러니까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고, 그지? 그러면은 여러 가지를 탐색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탐색을 해서 그 중에서 나에게 맞는 걸로 범위를 좁혀라라는 얘기인 거죠. 자, now 이제 you should make a list of occupations based on your self-assessment test results. 너는 should make 만들어야 된대요. 리스트 목록을요. 뭐의 목록? Occupation. Occupation이라는 게 직업이란 뜻이에요. 자, based on. Based on 하면 뭐뭐에 근거한. 뭐에 근거한? 너의 자기 평가 테스트 결과에 근거한 그런 직업의 목록을 만드십시오. 그래서 평가를 했으면 그것과 관련된 직업의 목록들이 짜자작 있겠죠. 그거를 만들어라. 다음이요. For each job on your list, you should do some careful research in order to learn about the occupation's educational requirements, outlook, and earning potential. Earnings potential. 자, for each job on your list. 자, 너의 목록에 있는 각각의 직업에서 너는 should 해야 돼. 뭘 해야 돼? Some 몇몇 careful, 신중한, 굉장히 정성을 쏟은 신중한 리서치, 조사를 해야 되죠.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하여. 자, 얘는 이제 so as to랑 바꿔 쓸 수 있고 그냥 to랑 바꿔 써도 돼요. 뭐뭐 하기 위하여. 뭐 하기 위해서? Learn, 배우기 위해서. About 뭐에 대해서. 그 occupation, 직업의 educational, 직업적 requirement 하면 이제 요구사항이야. 교육적, education, 교육적 요구사항. 뭐 대학을 나와야 되냐, 뭐 고등학교만 나와도 되냐. 이런 직업 그 교육적인 요구사항. 그 다음에 outlook, outlook 하면 이제 전망. 앞으로 전망이 어떠냐라는 거. And 그리고 earnings potential. 요거 용어예요. Earnings potential 하면 이제 예상 소득. 그러니까 이 직업하면 내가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면밀하게 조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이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 나랑 맞으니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의 것들을 조사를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After researching, you can eliminate careers in which you are no longer interested. 자, after 뭐 한 후에 researching, 이제 연구를 한 후에 조사를 한 다음에 너는 can eliminate, eliminate 제거하다죠. 이거 앞에 문법상에서 찍었었던 거에 나와 있던 문장이었죠. 그래서 너는 제거하답니다. 제거하다, 없애다. 너 제거할 수 있어. 직업을 in which you are no interested in, no longer interested in까지가 이렇게 careers를 꾸며주죠. 자, 아까 주된 문법상입니다. In which.
그래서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붙어 있으면, 즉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런 구조가 되어 있으면 어떻다? 반드시 뒤에 구조가 완전한 절의 구조가 와야 된다라는 거죠. 해석해보면 너는 <clears throat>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아니다. 네가 더 이상 interested 흥미가 있지 않다죠. 네가 더 이상 흥미가 있지 않은 그 직업들을 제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in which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이 in을 문장 끝으로 보내도 상관은 없는 거죠. 그래서 career which you are no longer interested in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아무튼간에 문장 중요한 문장이었고요. 그래서 조사를 해서 목록을 적었으면 그 직업의 목록 가운데서 네가 재미없어하는 그 흥미가 없는 그런 직업이 있으니까 그걸 없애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at this point, you may only have two or three occupations left on your list. At this point, 이 지점에서, 즉 이 흥미롭지 않은 것들을 지워내는 이 지점에서 너는 may, 뭐뭐일지 몰라, 오직 have, 가질지 몰라, two or three, 두 개나 세 개의 직업을. Left는 남겨진인데 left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occupation을 꾸며주겠죠. 그래서 left는 leave의 과거분사니까 남겨진. 어디에? On your list. 너의 목록에 남겨진 두 개나 세 개의 직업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흥미가 없는 걸 지우니까 이제 두 개나 세 개 정도가 목록에 남아 있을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이요. 자, you now have to gather more in-depth information from people who have first-hand knowledge. 자, 너는 지금 have 가져. 아, have to 해야 돼. 뭐 해야 돼? gather 하면 이제 collect죠. 모으다. 모아야 된단 말이야. More 더욱더 in-depth 하면 깊이 있는, 더욱더 깊이 있는 정보를 모아야 된대요. From 누구로부터? People 사람들인데 who부터 끝까지 who 이하의 사람이죠. 자, who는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생략할 수 없습니다. 가지고 있어. First hand 하면 이제 직접적인 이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그 정보를, 깊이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You should identify who they are and conduct interviews with them or ask them for a job shadowing opportunity. 자, 너는 should 해야 된대요. Identify 하면 이제 확인하다. Who they are 간접 의문문입니다. 누구인지. They are 그들이 누구인지를 확인해야 돼. 그들이 누구겠어요? 요 앞에 나와 있는 얘네죠. People부터 끝까지. 그래서 직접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conduct 수행해. 인터뷰를 수행하는 거야. With them 그들과 함께. 혹은 ask 요청해. them 그들에게. For 뭘 요청해요? Job shadowing opportunity. Job shadowing이라는 게 직업 체험.
Opportunity, 기회. 직업 체험의 기회를 그들에게 요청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걸로 정했어. 그러면 좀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얻어야 되니까 그거를 직접 하고 있는 사람을 찾아내서 그 사람한테 이제 뭘 하는 거야? 그들이 누구인지를 알아내 가지고서 이제 이것저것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거 한번 해봐도 될까요? 라고 이제 직업 체험 기회 이런 것들을 요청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 현실적으로 좀 어렵긴 한데 뭐 이상적인 얘기니까, 교과서니까. 자, if you are still not sure, don't worry. 만약 you are, 네가 still 여전히 not sure, 확신하지 못한다고 해도 don't worry, 걱정하지 마십시오. Get yourself involved in various activities that you enjoy and do your best today. 자, get yourself involved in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에 get 들어가 get이 시키다 이런 뜻이야. 시키다, 뭐뭐 하게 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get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지금 pp가 들어갔죠. involved. 그래서 pp가 들어가면 지금 목적어랑 이 뒤에 나와 있는 이 pp가 이제 목적 보어예요. 요 두 개 사이가 이제 수동 관계라는 얘기야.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 보어 되게끔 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하게 하다. 목적어는 목적 보어 되게 하다. 그래서 해석을 써보면 목적어가 pp 되도록 시키다. 목적어가 pp 되도록 시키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시켜라. 되게 해라. 너 자신이 involve라는 게 있는데 이 involve가 뜻이 많긴 한데 이 involve가 무슨 뜻이냐면 타동사로서 어디 어디에 몰입시키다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어디 어디에 몰입시키다. 물론 이게 참여하다, 연루되다, 연관시키다 이런 뜻 많지만 여기서는 몰입시키다. 그래서 얘는 뭐랑 바꿔 쓸 수 있냐면 이제 immerse 혹은 absorb 혹은 preoccupy 이런 정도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는 pp로 나왔으니까 이거 다 pp로 바꿔주면 되죠. immersed, absorbed, preoccupied 이렇게. 그래서 너 자신을 몰두되게끔 시키란 말이야. in 어디에 몰두하게 하냐? 다양한 활동들. That부터 enjoy까지 이렇게 activities를 꾸며주죠. 다양한 활동들. 자, that은 목적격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즐기는 다양한 활동들에 너 자신을 몰입시키란 말이야. 그리고 do 해라. 뭐 해라? Your best today. 오늘 너의 최선을 다해라. Your best possible future will unfold when you make today the best it can be. 자, 너의 최고의 가능한 미래가 will unfold. Unfold 하면 이제 펼쳐지다.
너의 최고의 가능한 미래가 펼쳐질 거래요. When 언제? You make, 네가 만들 때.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죠. 그래서 네가 만들어 오늘을 최고로 만들어. It can be가 앞에 있는 best를 꾸며주죠. it이라는 건 today예요. 그래서 오늘이 되어질 수 있는 최고로 네가 오늘을 만들 때, 그러니까 네가 최선을 다해서 오늘이 최고가 될 수 있는 오늘로 만들어줄 때 너는 너의 최고의 가능한 미래가 펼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본문 첫 번째 부분이고요. 두 번째 부분은 좀 이따가 이어서 나가겠습니다.